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마늘, 홍산마늘 파종하는 데인데요. 이렇게 지푸라기를 덮고 있습니다. 이제 홍산마늘이 요 부분은 이제 추석 때, 추석 연휴 마지막 날 파종한 거거든요. 이제 싹이 올라올 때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싹이 올라오면 이렇게 지푸라기를 덮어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싹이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지푸라기를 덮어주고, 그 다음에 물을 흠뻑 줄 겁니다. 이 마늘 파종한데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얘를, 이 마늘 싹이 지푸라기 사이로 뚫고 올라오죠. 지금 안 하면은 지푸라기를 덮어주고 싶어도 못 덮어줘요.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여기 논에 이게 조생종 벼를 심어서 이미 수확을 했기 때문에 지푸라기가 있어서 덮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. 여기 보면 다른 논들은 아직 그냥 다 있잖아요. 이렇게 수확이 아직 안 됐잖아요. 그렇게 해서 지푸라기를 덮어주고 여기다가 물을 좀 주고, 여기 보면은 이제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파종한 지 이제 얘가 2주일이 된 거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 거 싹이 나오고 있죠. 이게 마늘 싹이에요. 홍산 마늘 싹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얘네는 또 한꺼번에 싹이 모조리 쫙 올라오지 않더라고요. 어떤 놈은 지금 올라오는 애도 있고, 뭐 한 달 더 있다가 올라오는 애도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이 마늘 촉이 보이길래 지금 이제 서둘러서 지푸라기를 덮고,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좀 충분히 오늘 뿌려 주겠습니다. 지금은 날이 따뜻하잖아요. 이게 뭐 보온 효과 때문에 지금을 하는 게 아니라 보습이죠, 보습. 비가 안 오니까. 그렇게 요렇게 하고서 지푸라기를 덮고 물을 주면은 요 마늘 심은 구멍이 있는데 흙이 안 마르잖아요. 그러면 싹이 잘 나오죠. 그 물 주고서 그 구멍 있는데 흙이 다져지면서 딱 말라버리면은 싹이 내미는데 아무래도 힘들죠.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는 이 위에다가 부직포를 씌워 줄 거예요. 그러면은 보온, 겨울에는 이제 보온 효과도 좀 있죠. 이 지푸라기가. 이 지푸라기가 참 <laughs> 농사 짓는데 되게 유용해요. 이 마늘밭에 이제 지푸라기를 이렇게 덮고 물을 이렇게 아주 흠뻑 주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싹이 좀 잘 올라올 거예요. 마늘만 심어 놓고 그냥 두면은 요새 되게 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싹이 잘 안 올라올 수 있어요.
앞으로 비가 계속 안 올 것 같아서 저 밑에도 이렇게 보이시나요? 요 밑에도 있는데, 요 밑에 여기다가도 이제 마늘을 또 심을 거예요. 여기 육종 마늘을 심을 거라 이제 다음 주부터 심기 시작할 건데, 비닐 멀칭을 미리 해 놨습니다. 흙에 그래도 물이 좀 있을 때 그냥 다 그 먼지 푸슬푸슬 날리는 그런 흙에다가 비닐 멀칭하고 그냥 마늘 심고 그냥 두면은 안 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미리 미리 해놨어요. 그래서 저 안에는 좀 흙이 촉촉할 때 해놓은 거라 그래도 좀 괜찮아요. 물론 뭐 저기도 마늘을 심은 뒤에는 물을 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마늘 뭐 아직 한 달은 더 있어야 마늘 심을 거야 하고서 그냥 두었다가는 그냥 먼지만 날리는 데다가 비닐 덮고 마늘 심을 수도 있어요. 지금이라도 시간이 되고 공간이 있다면 마늘밭 미리 만들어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러니까 미리 만든다는 얘기는 비닐 멀칭까지 한다는 얘기예요. 심는 건 나중에 심더라도. 저는 이거 한 2주 전에 이제 비닐을 다 씌워 놨죠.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태풍이 몰고 온 비가 많이 와서 다 마르지 않았을 때, 아유, 로타리를 3번씩 쳤어요. 흙이 덩어리가 져가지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홍산마늘 심은데 이제 싹이 나오기 시작해서 지푸라기를 덮고 이렇게 물을 지금 뭐 들이붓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을 계속 주고 있어요. 에듀파머입니다.